하중도 주차장입니다. 양옆에 있어요. 하중도 주차장은. 하중도 다리. 와, 금호강 물 깨끗하네요. 지금 가는 길이 저긴데 반대로 왔네요. 아, 사람들 다 찻길 건너서 가세요. 반대로 오면 이렇게 길 헤맵니다. 여기 이쪽으로 오는 사람은 지금 아무도 없어요. 아, 다리를 건너오면 이런 모습입니다. 이야. 어, 행사 부스도 많네. 어디 분홍색
이거 나 서울에서 봤어.
어떤 거?
서울에서 이런 식으로 해놨더라고. 한강에.
아, 아 이거? 이거 얘기하는 거가? 이 만들어 놓은 거 아이가? 아, 이게 출품작이야? 이거는 달성에서 출품했네. 저것도 달성에서 출품했고. 아, 이거는 동구에서 출품했는 거. 아, 이거는 서구에서 출품하는 작이네.
알아?
아, 지역구마다 이렇게 다 출품을 하고. 여기 잘 해놨네. 음. 음.
얘들은 사슴인가? 사슴 두 마리가 뽀뽀하고.
음. 어, 사람 진짜 많네. 오늘 시작도 안 했는데. 이거는 시민들이 만든 작품. 시민들이 만든 작품 맞나?
응. 시민 참여 정원이라고 적혀있잖아.
아, 시민 참여 정원. 완전 사진 스팟이네. 그렇지.
와, 여기 사진 찍는 장소입니다. 사진 스팟이다. 쉬어가는 평산도 마련해 놓고, 오늘은 오늘 며칠이지? 아, 오늘 시월 구일인데 사람 진짜 많네. 시월 십일일부터 십일일부터 합니다. 여기는 복잡한 일은 잠시 잊고 생각하는 의자. 허. 시민정원. 아, 우리 집도 이렇게 꾸며놓고 싶네. 정원을. 시민정원. 이야. 어, 주차장.
뭐 아침에 하고 간단 말이야.
어, 양쪽으로 주차장이 있네. 지금도 주차장. 건너편도 주차장.